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 슈리우스입니다. 네, 오늘은 아재로서 소개시켜드릴 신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조던 박스입니다. 아, 에어 조던 박스인데 에어 조던 원입니다. 아, 공홈에서 왔는데 박스가 이렇게 찌글찌글해져서 왔어요. 좀 마음이 아프지만, 네, 에어 조던 원이긴 하지만 네, 미드인 관계로 네, 이렇게 그냥 검은색에 금색 조던 로고가 있는 박스입니다. 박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속지가 있고, 어? 북산의 색이다! 바로 에어 조던 원 Bred Mid입니다. 음, 이건 가죽 냄새가 많이 빠졌네요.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은 제품은 바로 Bred입니다. 어, 조던 원 Bred 하면 사실 하이가 유명하죠. 어, 저는 현재 하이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어, 사실 저는 Bred가 나왔을 때 여기저기 노렸었는데 이제 일단 당첨은 안 됐었고, 어, 그래서 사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계속 기회를 놓치다가 결국은 하이를 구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또 미드가 나와서 한번 미드는 어떨까 구매해 봤습니다. 네, 이렇게 나코텍이 달려 있고요. 네, 보시면 하이컷보다는 좀 낮은 미드컷입니다. 하지만 보통 미드컷은 요 뒤에 점프맨 자수가 있기도 한데 요 Bred Mid에는 자수가 없습니다. 음, 가죽 컬은 생각보다 엄청 딱딱한 느낌은 아니에요. 물론 하이처럼 더 말캉말캉한 느낌의 가죽은 아니긴 한데, 어, 그래도 제가 그동안 봐왔던 미드의 가죽 치고는 괜찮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가죽입니다. 보이시나요? 어, 그리고 이렇게 윙 로고도 그렇고, 어, 스웨이드, 누벅 등이 안 쓰인, 어, 그래도 나름 Bred의 어떤 originality를 좀 살린 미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물론 미드의 텅에 있는 이 점프맨이 또 이제 거슬리시는 우리 또 하이충들, 우리 어르신들, 네, 계시죠? 네. 어, 좀 이제 불만이 있을 수도 있는, 하지만 굉장히 Bred 컬러를 잘 표현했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닥에도 보시면 이렇게, 네, 빨간색 outsole로, 음, 나중에 sole swap을 하기에도 괜찮은 색깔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거 컬러 코드명을 보니까 짐 레드더라고요. 네, 물론 Varsity Red가 아니라는 점이 조금 다르기도 하지만 요즘에는 또 사실 그렇게 크게 차이를 두지 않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인솔은 빠지지가 않습니다. 네, 요렇게 점프맨 마크가 들어있을 거예요, 아마. 브레드 하이에 비해서 조금 격이 떨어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어, 구하지 못하셨던 분들이나 Bred의 맛을 내고 싶으시다면 어, 충분히 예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어떤 오리지널, 미드는 오리지널이 아니다라는 어, 조금 그런 인식이 있기는 하지만 어, 신발 모르는 사람이 보면 다 똑같습니다. 검은색에 빨간색이 들어간 그런 신발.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그런 맛으로 신어주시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 시카고 black toe mid보다도 어, 이건 더 오리지널에 가까운데 인기가 없는 것에 조금 깜짝 놀랐습니다. 아마도 이제 시카고가 더 어, 인기가 있고 갖고 싶다. 그리고 이제 화이토, 화이토? White toe라는 점이 아마 이제 시카고가 더 예쁜 이유인 것 같긴 한데요. 네, 그런 면에서 볼 땐 좀 안타까운 비운의 신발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예전에 이 조던 원이 이렇게 Bred로 미드로 나왔던 적이 있는 걸로 알아요. 네, 그때는 정말 Bred가 귀했기 때문에 엄청나게 인기가 있었지만 사실은 지금은 어, 워낙에 이제 색깔 조화도 많이 나오고 하기 때문에 조금 인기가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red 조던 원 신어봤습니다. 와, 이거 엄청 뻑뻑해요. 아, 미드도 고무끈입니다. 고무끈은 진리예요. 이거 아, 입구컷 당했습니다, 저. 네. 어, 엄청 빡빡하고요. 어, 가죽이 일단 조금 더 뻣뻣해요. 그래서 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어때요? 조던 원 하이의 느낌이 나, 좀 나나요? Bred의 느낌은, 어, 저는 Bred의 느낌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미드인데도 생각보다 또 컷도 좀 있어서, 네. 어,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 어? 조던 원이다. 강백호다! 라고 하지만 사실 하이인지 미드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거 아는 사람들만 알아보지 사실 잘 모를 거예요. 네, 어, 저는 어, 예쁜데 참 안타까운 신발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조던 원입니다. 제가 여러 가지 조던 입문 조던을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특히 입문 조던 원 중에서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작년 재작년에 black toe low, 백보드 로우 이거 나왔을 때 어, 엄청 정가 판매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가격이 올랐죠? 저는 이 신발도 어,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어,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신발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이즈는 이백칠십오 사이즈고요. 제가 신는 에어포스 원 이백칠십보다 반업, 이분의 일 up 했습니다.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Air Jordan 원 Bred Mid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